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부동산 을사오적 명단이 공개됐는데요. 국민의힘이 이건 발표한 겁니다. 부동산 을사오적입니다. 지금 이재명은 부동산 때문에 망가질 것이다. 김현지 때문에 망가질 것이다. 친중 행보 때문에 망가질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결국 관세 협상도 또 에이펙 때까지 안 되는 모양입니다. 물 건너가는 것 같아요. 이재명의 실적 관세 협상이 오래 걸릴 것이다 라고 흘리고 있는 거 보니까 그것도 또 지금 나가리 되는 분위기입니다. 일단은 말이죠. 그런 가운데 부동산 을사오적 명단을 국힘이 공개를 했습니다. 강남 살면서 갭투기한 놈들입니다. 강남 살면서 갭투기한 놈들입니다. 그리고는 다른 사람들은 니들은 강남에 살지 말아라. 아니 강남에 살지 않는 게 아니라 서울에도 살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어디 저기 뭐 어디가 살라는 얘기입니까? 저 달나라가 살라는 얘기입니까? 거기서 출퇴근하라는 얘기야 뭐야 도대체가. 이자들의 명단이 이제 공개가 됐기 때문에 어떤 놈들이 이 부동산 을사오적인지 여러분께 낱낱이 빠르게 신속하게 보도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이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과 김용범 들어갔네요. 김용범, 진성준, 요거 깐족거리는 놈인데 요거 진성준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한주 민주연구원장, 요게 기본소득을 갖다가 설계했다라고 하는 이재명의 눈과 귀를 잡고 있는 경제 멘토라고 하는 놈 아닙니까 요거. 그 다음에 이찬진 금감원장, 야 요거 말이죠. 두 채 있다가 한 채 또 뭐 판다 그러더니 증여하는 그런 꼼수를 부린 이찬진 금감원장, 요게 아주 또 문제가 많은 자죠. 이상경 국토부 제1차관, 요놈이 또 이제 돈 벌으면 사면 된다, 집 떨어지면 사면 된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국민들을 불불 끓게 한 놈인데요. 요 5명을 이른바 부동산 을사오적으로 명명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부동산 을사오적 이거 확실하게 여러분들께서도 인지하시고 많은 곳에 부동산 을사오적이라는 이름이 돌아다닐 수 있도록 마치 서동요가 돌아다니듯이 여러분들이 읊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읊기 어려우면 강신업TV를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다시 한번 부동산 을사오적 이름만 먼저 부릅니다. 김용범, 진성준, 이한주, 이찬진, 이상경입니다. 자, 그럼 직책과 이름을 같이 부릅니다. 대통령실 정책실장 김용범, 더불어민주당 의원 진성준, 그리고 민주연구원장 이한주, 금감원장 이찬진, 국토부 제1차관 이상경입니다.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오늘 페이스북에 역사는 반복된다 라고 하면서 권력을 등에 어부려 친일했던 1905년도에 을사오적, 권력의 영합해 서민 주거권 박탈한 2025 을사년의 부동산 을사오적 똑같다는 거죠. 1905년에 을사오적이 있었죠. 나라를 팔아먹은 을사오적이 있었다면 2025년 120년 만에 똑같은 을사년에 부동산 을사오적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이어 이들의 얼굴을 합성한 부동산 을사오적 포스터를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을사오적 다섯 놈하고 요놈들하고 얼굴을 합성했습니다. 재밌죠? 그래가지고 부동산 을사오적 포스터를 갖다가 지금 공개했습니다. 정말로 지금 주진우 의원 국민의힘에서 아주 큰일 했네요. 아주 지금 부동산 을사오적을 명명하고 그들의 얼굴과 옛날에 을사오적 있죠. 이완용을 비롯한 그 다섯 사람을 갖다가 합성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공개했습니다. 저 조이토미 히데요시라고 아까 한번 말씀드렸죠. 이번에 그 국회의원이라는 놈 하나 있죠. 무소속의 최혁진이라는 놈이 그런 짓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쪽에서도 대갚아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자들에 대해서 자기들은 강남 살고 부동산 갭 투기했으면서 국민에겐 서울 진입 금지령을 내렸다. 중세 프랑스는 귀족이 아닌 사람이 파리에 저택을 지으려면 왕의 허가가 필요했다. 파리의 성곽이 계급의 장벽이 됐고 곧 파리 혁명으로 이어졌다. 그러니까 귀족만이 파리에 살게 만들고 장벽을 갖다 쌓고 귀족만 파리 안에 들어가서 집을 지을 수 있었고 귀족 아닌 사람들은 허가를 받지 않으면 안 됐다. 그러다가 파리 혁명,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다 때려 부셔버리고 전부 다 난리 났다라는 겁니다. 지금 서울 안에 아무나 못 들어온다. 지금 우리 민주당의 허가증이 있어야 된다. 이재명님의 허가증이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다 나가라. 가분계는 다 나가라. 우리끼리 여기 살겠다. 이런 어떤 지금 서울 진입 금지령을 내린 것이 바로 이 부동산 을사오적이라는 말입니다. 주진우는 이렇게 말합니다. 북한 평양은 공산당과 군 고위직만 입주권을 받아 거주할 수 있다. 조선시대 한양의 사대문 안도 벼슬아치의 전유물이었다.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개 구역의 부동산 사전 허가제는 유신시대에도 없던 일이다. 이런 군사정권에서도 없었던 일이다. 아니, 오히려 군사정권하고 비교하면 안 돼. 유신시대에는 오히려 경제 발전이라도 시키고 정말로 나쁜 놈들만 족친 거지 유신시대 때 좋은 사람 족친 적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거하고 비유하는 건 이거 주진우도 이런 비유는 하지 말아야 돼. 부동산 사전 허가제는 말이죠. 이거는 과거 역사적으로도 없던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전무후무한 일이다.
자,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도 이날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에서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의 부동산 정책은 대국민 사기극이다 라는 것이 증명되고 있다. 대국민 사기극, 대국민 사기극. 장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그때 사면 된다며 국민을 우롱한 이상경 국토부 차관은 정작 자신은 갭투자로 막대한 부를 잃었다. 취임일성으로 집값 상승 악순환을 끊겠다고 했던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은 초고가 아파트를 두 개나 들고 있다. 부동산 강제 봉쇄령으로 국민은 오갈 곳을 잃었는데 이재명 정권 핵심 인사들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우리 장동혁 당대표도 저 이재명 정권 저놈들 하는 짓 보면은 지들은 다른 세상에 살고 있고 부동산 사기극을 펼치고 있다라고 맹공했습니다. 자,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맹공한 겁니다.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 부동산 정책은 대국민 사기극이라는 것이 증명되고 있다라고 말한 겁니다. 자, 주진우 의원의 말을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주진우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북한 평양은 공산당과 군 고위직만 입주권을 받아 거주할 수 있다. 조선시대 한양의 사대문 안도 벼슬아치의 전유물이었다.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구역의 부동산 사전허가제는 전무후무한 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들은 강남 살고 부동산에 갭 투기했으면서 국민에게는 서울 진입 금지령을 내렸다. 중세 프랑스는 말이죠. 귀족이 아닌 사람이 파리에 저택을 지으려면 왕의 허가가 필요했는데 파리의 성곽이 계급의 장벽이 됐고 곧 이게 프랑스 혁명, 파리 혁명으로 이어졌다는 것을 니들은 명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을사오적 권력에 영합해서 일본 편 들었던 저 을사오적 1905년의 을사오적처럼 지금 권력에 취해가지고 돈벌이하고 그야말로 국민을 배신한 2025년의 을사오적 니놈들은 그야말로 국민의 심판을, 역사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부동산 을사오적, 여러분 지금 저 1905년의 을사오적들과 지금의 이 을사오적들을 갖다가 그야말로 얼굴을 같이 섞어가지고 만들었는데요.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건 사진으로 썸네일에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먼저 나중 대신 이상경, 증여 대신 이찬진, 선물 대신 이한주, 선거 대신 진성준, 세계 대신 김용섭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제 세계라는 거는 김용섭이가 밖에 나가서 정책실장 노릇 하니까 그렇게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진성준이는 선거 어쩌고저쩌고 하는 놈이니까 이제 선거 대신이라고, 대신이라는 말이 뭐예요? 옛날에 이제 오 대신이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빗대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선물 대신 이한주, 그 다음에 증여 대신 이찬진, 이찬진은 증여를 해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나중 대신 이상경, 나중에 사면 된다. 그러니까 나중 대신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비꼬고 있는 겁니다. 뭐 이한주도 뭐 선물로 줬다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선물 대신이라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 대신, 증여 대신, 선물 대신, 선거 대신, 세계 대신 이렇게 이제 비꼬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주진우 의원실에서 만든 부동산 을사오적 그 합성물이라고 그러는데요. 부동산 을사오적을 주진우 의원이 특히 아주 엣지 있게 지금 그렇게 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지금 영상 많은 곳에 알려주시고 부동산 을사오적 어떤 놈들인지 여러분들께서 입에 계속해서 소등이처럼 불러가지고 이 을사오적이 장안에 전부 다 이놈들이 을사오적이라는 것이 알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저것들이 그야말로 움찔움찔 하겠죠. 그리고 파리혁명, 서울에서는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강신업TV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